갈빵이란 응?
Spotted a hostile sniper in your A O, over.
부활신기 박아줄게.
뭐야?
아, 안 돼. 도망가야겠다. 왓. 아우. 조금 좀 작작 쓰지, 새끼들. 안 구사 써야지. 나의 차진 안구사를 막을 자는 없다. 아우, 이 새끼들. 아, 진짜 샷건 써줄까, 나도? 아, 이 새끼. 아, 나 팔칠공 들음. 어, 씨, 형. 뭐야, 다 맞췄는데? 아, 미친. 씨발, 넌 칼빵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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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야! 내가 금방 갈게, 자기야! 그건 아니야. 어? 자기야! 자기야! 자기야, 일로 와!
어. 안 돼!
아, 쌍. 족같는 새끼들. Thank you!
안 돼, 자기야! 죽으면 안 돼! 멘붕이다. 아이, 진짜 이 새끼들이 돌았나. 오, 깜짝! 어, 어.
아, 나 저 피디오 쏘는 새끼가 제일 짱나.
안 돼, 안 돼!
뭐 쏘는
아, 손 떨려. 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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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.
내가 널 살렸어. 아니, 빨리 열라고. 사랑해? 오씨.
어, 개나서 나 다 샷건 든다. 개나서 나 다 샷건 들어.
이야, 자기야를 만나러 가겠어. 후딱까지. 잠깐만. 이곳은? 어, 저기요. 어? 어우! 몰라. 무서워. 아이씨. 왜 한 방에 안 죽어? 뭐야, 얘네들.
아씨. 그래도 칼빵은 안 당했네.
아, 진짜 싫다.
Toss it a live one!
아니, 저, 저, 쟤네들이 싫다, 저는.
Spotted a hostile soldier in your A O. Over.
와! <laughs>
오케이, 이겼다, 이겼다.
뭐야!
아! 왜 죽냐, 내가 여기서.
으.